구 강 조동사와 가정법 봅시다. 자, 먼저 일단 여기 부분은, 조동사 부분은 포인트 일은 다 뜻을 외워줘야 되는 부분이라, 자, 밑에 보시면 may have pp 또는 might have pp, 뭐뭐 했을지도 모른다 라는 뜻이 되겠고, cannot have pp, 뭐뭐 했을 리가 없다. 자, 이 두 가지의 뜻을 외워야 이제 해석을 하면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라. 자, 봅시다. 일 번. 자, 우리는 자, found out, 알아냈어. that절을. 자, 해커가. 자, gain이라는 뜻은 얻다야. 자, 그러면 자, 얻었대. 뭐를? access, 접근이야. 어디에 대한 접근이야? 정보에 대한. 정보에 대한 접근을 얻었을지도 모른다는 거를 알아냈겠지. 따라서 may have pp. 자, 이렇게 써야 돼. 뭐뭐 했을지도 모른다. 다음 이 번. 자, 그들은 자, left, 남겨졌어. 아, 늦, 늦게 떠났어. 남기다 아니야. 정정. 떠나다. 그들은 left가 떠나다로 쓰였어. 떠나다. 자, 그들은 지금 늦게 떠났대. 그들은 자, could not have pp. 뭐 했을 리가 없다. 도착했을 리가 없다. 늦게 떠났으니까. 어디에? destination, 목적지. 근데 여기서 on time. 자, 정시에, 정각에, 정시에, 제 시간에 도착을 못했을지도 모르 못했 했을 리가 없다. 도착을 했을 리가 없다. 다음 삼 번. 자, famous historian. 자, historian이라는 애는 역사가야. 자, 역사가야. 자, 역사가가 말을 했대. that절을. 뭐라고? 자, 우리는 need, 필요하다. 근데 여기서 need가 해야 한다로 조동사로 쓰였네. 자, 우리는 스트레스. 자, 여기서 스트레스가 동사로 쓰였겠지. need가 무슨 동사니까? need가 지금 조동사야. 조동사 되면 동사 원형이니까 스트레스는 스트레스라는 명사가 아니고, 우리가 아는 스트레스가 아니고 강조하다라는 뜻으로 쓰였을 거란 말이야. 강조하다. 따라서 자, we need not stress, need not stress. 강조하면 안 된다. 뭐를? 이유를. 무슨 이유? 사람들이 역사를 공부하는 이유에 대해서 강조하면 안 된다고 역사가들은 말을 했대. 그럼 스스로 배우게 냅두란 얘기지. 자, Q 포인트 이 보면, 자, 이번에는 뭘 외워줘야 되냐면, 자, ought have pp, 뭐뭐 했어야 했는데. 자, 요거야. 근데 여기 위에 should have 피피는 뭐뭐 했어야만 했는데, 둘 다 같은 뜻이야. 다음 must have 피피는 뭐뭐 했음에 틀림없다.
해석을 잘해야 돼. 자, 이게 뭐 cuneiform, 뭐 이게 지금 뭐 쐐기 문자라고 하는데 쐐기 문자. 자, 어쨌든 모르겠고, 자, as는 접속사야. 자, 쐐기 문자. 자, cuneiform script, 이게 뭐 쐐기 문자래. 쐐기 문자가 되고 있대. 더, 자, abstract. 어쨌든 저게 추상적이라는 거는 되게 구체적이지 않다는 반대지. 자, 추상적이게 되고 있대. 자, 근데 여기서 자, 여기는 literacy 있어. 자, 얘는 다, 단어 뜻이 어려워. 길지 어렵다보다. 글을 읽고 읽고 쓸 줄 아는 능력을 얘기해. 글을 읽고 쓸 줄 모르는 능력은 문맹이라고 해서 단어를 줄이면 되는데, 자, 이거는 글을 쓸 줄, 쓸고, 글을 읽고 쓸 줄 아는 능력이래, 뜻이. 그러면 글을 읽고 쓸 줄 아는 능력은 자, must, must have pp, 뭐뭐이었음에 틀림없다. 자, increasingly, 점점 더 중요해짐에 틀림없대. 뭐 하기 위해서? To ensure. 자, ensure는 자, 보장하다야. 자, 보장하기 위해서 뭐를? 사람이 이해하는데 뭐를? 그나 그녀가 동의하는데 동의하는 것에 대해서 이해하는 데에 지금 보장하기 위해서는 자, 주어 동사 목적어 관계대명사 what이 목적어야. 쐐기 문자가 지금 추상적이래잖아. 그러니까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지. 서로 사람 간에 이제 동의를 해야 되는데 이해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무슨 거래도 하고 그러니까 막 대화를 하니까. 그러니까 더 점점 더 중요해지는 거야. 뭐가? Literacy. 글을 읽고 쓸 줄 아는 능력이 더 중요해지는 거지. 잘못 읽을까봐 추상적이니까 쐐기 문자가. 다음, 자, 데, 데드라인은 마감 기한이야. 마감일이라고도 하지. 자, 마감 기한이 마감 기한이 has passed, 지났어. 그럼 너는 뭐 했음에 틀림없어? 너는 should have pp, 제출했었음에 했었어야 했다. Submit 제출하다. must로 쓰면 안 되지. Submit 제출하다니까 paperwork를 더 일찍, 뭐 논문이나 뭐 이제 숙제겠지. 그거를 이제 더 일찍 제출했어야 했다. 근데 제출을 못했지. Since가 맨 앞에 나오면 대부분 뭐뭐 때문에. 자, 경찰은 자, 증명했어. 뭐가? 실내에 자, bathroom 뭐가 없어? 샤워실이 없다고 증명을 했기 때문에 그는 뭐 했음에 틀림없어? 화장실이 있었다 그랬나 봐. 거짓말이었음에 틀림없다. 그라는 사람이 범죄자겠지. 자, someone 누군가가 ought 뭐뭐 해야 한다야. 근데 ought have 피피로 가면 뭐뭐 했어야 했는데. 자, warn 뜻이 경고하다지.
자, 누군가가 경고했었음에 틀림없다. 아니, 아니, sorry. 누군가가 경고했어야 했다. 나에게. 뭐에 대해서? 이런 위험에 대해서. 근데 I didn't know 요게 나오지. 나는 근데 알지 못했지. 자, 포인트 삼. 자, 포인트 삼은 여기서 가장 중요해. 포인트 삼이. 근데 문법이 자주 나오진 않아. 자, 제안 또는 명령, 요구, 주장 요런 동사들이 나와. 요런 동사들이, 요런 동사들이 나오고 that절이 나오면 이 that절은 자, 주어 should 동사 원형으로 쓰는 거야. 근데 이때 should는 생략이 가능해. 자, 이걸 어떻게 하느냐? 일단 주장, 명령, 제안, 요구 동사 suggest 제안하다, propose 제안하다, order 명령하다, demand 요구하다, insist 주장하다, require 요구하다. 다음 필요, 의문, 당연의 형용사 necessary 필요한, important 중요한, essential 필수적인. 여기도 추가할게. natural. 자, 얘도 뜻이 당연한, 당연한이란 뜻이야. 얘도 앞에 n이야. 자, 그래서 이게 지금 어떻게 되냐. 일단 주장, 제안, 명령, 요구 동사들을 다 한번 파란색으로, 빨간색으로 다 쳐, 칠해볼게. 자, 일단 여기 suggest, 다음 여기 suggest, 여기 suggest, 여기 insist, insist, 다음 필요, 의문, 당연 형용사 necessary. 자, 요게 나오고 뭐가 나와? that절이 나옵니다. 이렇게 that절, that절. 자, 이렇게 that절이 나와. 그러면 자, 여기 있는 애들, 자, I applied. 자, 여기 있는 애들, 여기 있는 애들, the accident happened. 자, 이런 노란색 애들은 이게 내용이 안 나왔지. 자, 이런 노란색 애들은 자, 뭐가 되느냐? that절 이하가, 아, 이거 색깔 안 보이니까 이걸로 쓸게. 어차피 노란색에 대해서 쓰는 거야. 어, 노란색이야. that절 이하가, that절 뒤로 해석이 당위성 표현이면 이때 이게 적용되는 거야. 이때 뭐가 적용돼? 이게 지금 적용되는 거야. 이게. 오케이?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이 적용, 적용되는 거야. 그럼 다 보면 되지. 자, 그는 제안했어. 그의 아들에게. 뭐 이건 삽입절 낀 거야. 이거는 뭐 부사구가 낀 거고. 그는 그의 아들에게 제안했어. 뭐가? 그는 그는 간대. 그래서 ask 물어봐야 된대. 뭐를? 질문을. 누구에게? 코끼리 트레이너, 코끼리 훈련사에게 지금 물어봐야 된대. 가서 물어봐야 된다. 가서 물어봐야 된대. 이러면 당위성 표현이야. 당위성 표현이 무슨 말이냐면 당위성이 해야 마땅함 요 정도. 꼭 해야 되는 거야. 해야 한다. 요렇게 해석이 되면 되는 거야. 그때 he 대신에 아 he 뒤에 이렇게 go를 쓰는 거야. 근데 여기 여기에 should가 지금 생략이 된 거지. should가. 자, 밑에 큐 원 보면 나의 homeroom teacher, 나의 담임 선생님이 제안했어. carefully 조심스럽게 주의 깊게 되게 제안을 했는데 내가 뭐 하라고? apply 신청하라고. 뭐를? 다른 메이저, 다른 전공을 실천하라고, 아니 신청하라고 지금 제안했대. 그럼 신청해야 한다고. 그지? 그럼 여긴 should가 생략된 거지. 똑같이 should가 생략돼서 apply 그대로 쓰는 거야. 자, 밑에 큐 투. 자, 그들은 제안했어. 뭐를? 우리는 자, 새로운 집을 누굴 위해서? 홈레스, 집이 없는 the, the 플러스 형용사는 사람들이지. 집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새로운 집을 지어야만 한다고 제안했다. 당연히 여기는 그대로 should야. 생략이 should가 돼서 build를 쓴 거야. 다음 미스터 다시, 다시라는 애는 주장했대. 자, 우리는 stay 머물러야 된대. 어디에? 그의 집에. 어디 대신에? 호텔 대신에 그의 집에 머물러야만 한다. 이렇게 주장을 했대. 똑같이 뭐뭐 해야 한다. 당위성 표현이라 should가 생략된 stay를 쓸 수 있는 거야. 근데 이 사 번이 중요해. 사 번이 적용이 안 되는 거야. 자, witness 자체가 목격자야. 얘가 주어고, 자, 목격자가 주장했대. 자, accident 사고가 횡단보도에서 일어났다고. 이미 일어난 거잖아. 이런 상황은 그냥 지금 여기처럼 말 그대로 여기 시제일치처럼 그대로 시제일치 해주면 되는 거야. happened를 고르면 되는 거야. 다음 마지막. 자, it seems that. 자, 이 형식이고, 자, 얘는 보어. 자, 필요하대. 뭐가? 그가 자, resign 이러면은 이게 사임하다는 뜻이거든. 물러난다는 거야. 물러나다. 사임하다야. <clears throat> 에디터. 편집장이지. 자, 편집장으로서 그는 사임해야 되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어디에? Newspaper. 지금 신문의 편집장으로서 사임해야 된다. 그래서 여기 resign 앞에 should가 생략된 형태입니다.
다음 포인트 사. 자, 가정법 과거랑 가정법 과거 완료인데 요거는 공식을 외워야 되는데 일단 먼저 중요한 거는 항상 기억해야 돼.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의 반대를 가정하는 거야. 가정법 과거. 그래서 과거라고 해서 과거 사실의 반대 그게 아니야. 현재 사실의 반대고 가정법 과거 완료가 과거 사실의 반대를 가정한다는 거야. 그리고 자, if가 생략되면 주어와 조동사가 도치된다. 요거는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중요한 거. if 나오고 자, if 나오고 주어 다음에 과거 동사. 요게 꼭 과거 동사가 나와야 되는 게 비동사일 경우는 were밖에 안 돼. was가 안 돼. 과거 동사는 뭐 ed 붙이는 거 이런 애들 있지. 또는 could, should. 자, 이런 애가 이렇게 나와. 그래도 콤마 뒤가 이 콤마 뒤가 더 중요해. 콤마 뒤가 자, 우슈쿠마. 우슈쿠마 동사 원형이다. 이게 가정법 과거의 모양이야. 모양을 반드시 외워야 돼. 자, 옆에 가정법 과거 완료 보면 자, had 피피야. 무조건. 여기는 were도 아니야. had 피피야. 무조건. 그러면 콤마 뒤에는 어떻게 써야 되냐? 우슈쿠마 have 피피로 써야 돼. have 피피로. 자, if절과 주어 지금 이게 서로 절이 두 개잖아. 지금 서로 뒤집어서 바뀔 수도 있는 거야. 뒤집어서 바뀔 수도 있어. 자, 그래서 지금 여기가 이제 이 부분이 도치가 된 부분인데, 자, 봅시다. if가 삭제가 됩니다. 여기가. 그럼 it이랑 were가 도치돼서 were it not for 또는 without, but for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대. 다음 여기는 if를 지우고 it이랑 had가 바뀝니다. Had it not been for. 다음에 without but for 똑같아. Without but for는 가정법 과거나 가정법 과거 완료나 다 똑같아. 쉽습니다. 자, 문장을 보면 자, 여기 콤마가 있으니까 끊어. 그 여기가 뭐야? 우슈쿠마 동사, 아이고, 우슈쿠마 동사 원형이네. 우슈쿠마 동사 원형은 위에 가정법 과거잖아. 그러면 were 쓰는 거야. 이렇게 짝꿍을 연결하는 거지. 다음 콤마가 여기 있으니까 끊고 자, 우슈쿠마 have 피피야. 따라서 had 피피를 써야지. 이렇게 짝꿍이 돼야지. 이렇게 푸는 거야. 다음 뒤에가 삼 번은 might have 피피지. might have 피피야. 이거는 지금 수동태를 얘기하는 거야. Been이 들어갔잖아. Been 피피. Might have been 피피. 얘는 지금 수동의 모양을 나타내. 자, 이렇게 됐어. 그러면 had 피피여야 되잖아. 근데 had he지. 왜? 자, 여기는 뭐가 됐습니까? 자, 요 부분은 원래 if he had had였단 말이야. 이런 식이었어. If he had had. 근데 뭐가 됐어? 삭제되고 had he가 도치된 부분. 도치된 거야. 도치. 다음 had it not been for도 마찬가지로 도치된 거야. 따라서 우슈쿠마 have 피피니까 여기도 had it not been for 이렇게 가야지. 이게 if it had not been for. 얘도 원래 if it had, 아이고, It have not been 이렇게 가니까 삭제, 둘이 it had가 도치. 자, 이렇게 된 경우. 다음. 근데 여기서 이제 해석을 한번 해보면은, 이제 해석을 한번 해봐야겠다. 해석을 한번 해보면은, 자, 첫 번째 거는 자, 큐원을 한번 해석을 해볼게. 큐원 같은 경우는 가정법 과거지. 그럼 현재 사실의 반대를 가정하는 거야. 그럼 뭐 해석을 어떻게 하냐? 만약에 all the year, 자, all the year 이러면 모든 연도가 지금 날이야. Playing sports, 스포츠의 날들로 스포츠 하는 걸로 가득 찬다면, 뭐뭐 찬다면 이라고 해석해야 돼. 한다면, 찬다면, filled잖아. Be filled 채워졌다면이 아니라 채워진다면. 해석을 채워진다면으로 해석해야 되는 거야. 현재로 해석하라는 얘기야. 채워진다면 tedious 일만큼, 자, 일만큼 tedious 지루한이야. 지루, 지루할 텐데. 이게 근데 왜 스포츠를, 스포츠의 날들이 가득 채워, 모든, 모든, 모든 날들이 스포츠로 가득 채워진다면 일만큼 지루할 텐데. 이 지루하지? 안 지루한데? 공부로 했어야 되는데. 다음 이 번. 자, 이번엔 had 피피야. Had 피피니까 과거 사실의 반대를 가정하냐. 만약 내가 충분한 돈이 있다면이 아니라 있었다면으로 해석해야 되는 거야. 갖고 있었다면 나는 wireless 무선, 이거 뭐야, 무선 toy car, 이거 뭐라 그러지? 알씨카? 그 무선 조종카, 무선 조종 자동차, 그 자동차를 샀었을 텐데 근데 못 샀지 과거에. 요런 얘기야. 그래서 뭐 여기는 encouragement, 여기는 격려라는 뜻이고 명사로 쓰인 거고 나머지는 해석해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포인트 오. 무슨 말이냐? 가정법 과거 완료랑 아까 가정법 과거 완료 있지? 그거랑 가정법 과거랑 짬뽕이 된 거야. 짬뽕. 얘 짬뽕이 왜 됐냐면, 자, 잘 생각을 해보세요. 가정법 과거 완료는 무슨 사실? 과거 사실의 반대를 가정했던 거야. 그럼 가정법 과거는 무슨 사실 했던 거야? 현재 사실 했던 거야. 맞지? 그럼 이게 왜 쓰였냐? 자, 과거 사실이 현재 사실에, 현재 사실에 영향을 끼친다고 생각을 하는 거지. 과거 사실이 현재 사실에 영향을 끼친다. 자, 그래서 종속절의 가정법 과거 완료, 주절의 가정법 과거 이렇게 쓰이는 거야. 내가 써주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if 나오고 주어 나오고 여기는 가정법 과거 완료, 주절, 종속절은 had 피피. 자, 이렇게 blah blah. 다음 여기는 주어 나오고, 자, 우, 슈, 쿠, 마. Would, should, could, might 플러스 동사 원형 이렇게 나오는 짬뽕 구조가 됩니다.
근데 이때는 대부분 자, 여기 있는 여기 있지, 여기. 자, 여기가 현재 사실이잖아. 가정법 과거. 여기에 요런 것들이 지금 표현이 있을 경우면 쓸 수 있어. 주절의 현재를 나타낼 수 있는. 그러니까 힌트가 있다는 얘기야. 밑에 보시면 여기 now 있지, 여기 now 있지, 여기 this year 있지. 자, 이러면 여기서 딱, 딱, 딱 끊어서 딱딱딱 끊어서 자, 앞에 had pp 있지? 그럼 여기는 would 동사 원형, 우슈쿠마 동사 원형. 여기 had 피피인데 우슈쿠마 have 피피가 아니라 우슈쿠마 동사 원형. had 피피인데 우슈쿠마 동사 원형. 이렇게 가는 거라고. 해석을 해보면 앞에는 과거로 해석해야 돼. 자, 예제를 보면 만약 그녀의 여, 아유, sorry. 만약 자, 만약에 if 그녀의 영웅이 자, won the competition. 자, 대회에서 다 대회야. 자, 대회에서 이기지 않았더라면, 옛날에 이기지 않았더라면 now 지금 그녀는 될 텐데 뭐가 아주 terribly 아주 지독하게 실망했을 텐데, 아주 실망했을 텐데. 근데 다행히 이겼기 때문에 지금 실망을 하지 않은 거지. 다음이 큐 일 보면 만약 그녀가 들었대. 그의 마지막 말들을 들었대. 그러면 그녀는 지금 되게 부, 지금 right now네. Right now. Right now. 지금 당장 불행할 불행할 불행하지 않았을 텐데. 근데 그녀의 말을 못 들었기 때문에 지금 불행하단 얘기지. 반대로 가야 돼. 자, 만약에 내가 had started 시작했대. 더 일찍 더 일찍 공부를 시작했더라면 나는 freshman, 대학교에서 일 학년이었을 텐데 freshman. 근데 나는 지금 재수를 한 거지. 나는 더 일찍 공부를 못했기 때문에, 시작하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일 학년이 아닌 거야. 대학생 일 학년이 아닌 거지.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과거 사실이 현재에도 영향을 미친다. 그때 혼합 가정법이다. 자, 포인트 육. I wish as if는 간단합니다. 일단 해석 먼저 다 알고 있어야 돼. 자, I wish 가정법 과거, 과거 완료는 뭐뭐 하면, 아, 이거 다시 이렇게 하자. 자, I wish 가정법 과거는 뭐뭐 하면 좋을 텐데고, 자, 과거 I wish 가정법 완료는 뭐뭐 했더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as if도 마찬가지. 자, as if도 가정법 과거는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란 뜻이고, as if 가정법 과거 완료는 마치 뭐뭐이었던 것처럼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 자, 똑같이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의 반대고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의 반대입니다. 자, 뭐뭐라면 좋을 텐데를 이제 한번 보면, 자, 여기 자, 똑같아. 위에 공식이랑 똑같아. 비동사는 무조건 were야. 자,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은 살고 있다. Day to day, 하루하루를. 자, 마치 뭐처럼? 그 반대가 있는 것처럼. 그럼 무조건 여기는 그냥 가정법 과거 쓰면 됩니다.
다음 as if가 가정법 과거니까, 아, as if가 가정법이니까 무조건 were를 쓰면 돼. is는 절대 못 써. 가정법이기 때문에. 다음 나는 am not good at swimming. 난 수영 잘 못한대. 나 수영 잘, 잘 못한대. 그럼 나는 기원을 하는 거지. 지금 너처럼 아주 훌륭한 수영 선수가 됐, 되면 좋을 텐데. 따라서 were. 그럼 이제 이 번 같은 경우를 봐봐. 그럼 도대체 과거 완료는 언제 쓰나를 봐봐. 가정법 과거 완료는. 자, 우리는 희망을 한대. 그가 뭐 한다고? 자, 일단 가정법 과거 완료가 답이지. 시험에 통과했으면 좋을 텐데야. 자, 여기를 보시면 됩니다. Last semester. 마지막 학기야. 마지막 학기의 시험을 통과했었으면 좋을 텐데 이거야. 좋았을 텐데. 근데 시험을 통과 못한 거를 지금 과거 과거 사실을 지금 회상하는 겁니다. 유감스럽게. 따라서 학기를 잘 보면 과거 완료로, 가정법 과거 완료로 써야 된다는 걸 알고. 자, 여기는 그의 older sister, 아주 나이가 든 그의 누나가 또는 언니가 항상 treat, 다룬대. 그를 어떻게 다뤄? As if, 일단 as if겠지. 마치 뭐처럼? 그가 he were 어린아이처럼 지금 계속 다루고 있다는 얘기야. 현재 사실의 반대를 가정한 거지. 다음 토니는 자, has never gotten submarine. 자, 잠수함을 절대 타지를 못한대. 그럼 여기 보면 has never gotten이야. 이건 뭐야? 현재 완료야. 그지? 현재까지 지금 잠수함을 못한대. 그러나 그는 as if 마치 talk 대화를 한대. 그가 뭐 한 것처럼? 자, 이게 있습니다. Before 전에 탔던 것처럼 지금 했던 것처럼 지금 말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과거 사실이지. 전에 탔던 것처럼 지금 나 저때 타봤어. 이렇게 지금 말을 하는 거지, 현재. 네, 여기까지입니다. 오케이.